야, 도심 속에 이렇게 공원이 있는 줄 몰랐네.
그쵸? 이렇게 걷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여기 수안 호수공원 너무 좋은데.
아, 그니까요. 오빠, 우리 여기에서 가까운 시장 갈 거죠?
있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장을 볼 수 있는 곳 바로 월곡시장.
우리 월곡시장은 설립한 지 27년 된 시장입니다. 점포 수는 총 67개이며 타워 주차장은 시장 바로 옆에 있는 고객님들이 가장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우리 월곡시장은 2023년도 냉난방 시설을 하였고 여름은 시원한 시장, 겨울은 따뜻한 시장입니다. 우리 월곡시장으로 장보러 많이 많이 와주세요.
우와, 완전 시원한데? 아니, 오빠 에어컨도 있어요.
오, 에어컨, 시장에 에어컨 있어. 야, 에어컨 있네요.
왜? 아니,
<laughs> 야, 시원.
무슨 전통시장에 에어컨이 있어요?
장보기 진짜 편하겠는데? 아, 그리고 신기하게 모니터에가 딱 이렇게 또 가격이 다 적어있어요. 다른 시장하고 완전 틀리네요. 사장님, 이거 있어서 얼마냐고는 사람들이 안 물어보겠어요?
저희가 아무래도 사람들 보고 가니까 더 가격표를 물어보지도 않고 더 편하게 판매할 수 있죠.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와, 뭔 떡이 이렇게 다 이뻐요, 알록달록.
지금 많이 나가고 빠진 거야.
아, 많이 나오고 빠진 거예요. 그러면 여기 다 가득 차 있었는데 진짜 너무 이쁘네요.
예.
이게 또
이것이 모떡인데 너무 맛있어.
모떡.
하나 드셔봐요.
모떡에.
어머니께서 지금 추천해 주신 떡이잖아요. 직접 여기서 다 만드시는 거죠?
만든 거 여기서 안 만든 거 하나도 없어. 다 만들죠. 새벽에 나와갖고
와, 달다.
맛있지? 많이 많이 안 달고 부드럽잖아.
네.
이 떡이 할머니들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응.
예, 옛날에.
옛날에 했잖아. 이런 거.
<clears throat> 알떡이다 해갖고 이것도 엄청 맛있어요. 가위 좀 줘봐라.
어머니께서 개발하신 떡이네요.
예, 개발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개발한 지 얼마 안 돼. 갖고 이것이 알이 이렇게 맛있어.
아,
뭐예요, 이 안에?
녹두하고 이제 여러 가지 들었어.
앙금이야.
예, 앙금은.
꽉 찼네.
이걸 개발한 지 한 2달뿐이 안 돼.
두 달. 아, 그럼 저희가 이제 거의.
금지도 엄청 많이 나가요.
신메뉴네요.
신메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영양떡이 이제 많이 나가죠.
쫀득쫀득 달짝지근한데 또 이 안에 고소함까지 가득 배어 있어요.
이 앙금이 녹두 앙금이라 다른 앙금하고 맛이 틀려. 어머니 이 떡이 이름이 뭐라고요?
완전 요거는 쑥 알떡.
쑥알떡. 아, 어머니께서 개발하신 쑥알떡 떡이기 때문에.
알떡. 이것을 좀 좋아하는 사람은 저 진월동서 여기까지 와.
아, 이거 사러.
예, 두암동서.
야,
저기 그 2005년 그 떡대 서울 가서 은상 받았어.
네. 아, 그러셨구나.
우리 아들 떡이라는 거는 못한 것이 없어요.
아, 그러시구나.
직접 해요.
떡 장인이시네.
네, 떡 장인이제.
아, 저는 어머니 이거 얼마예요?
자,
이거 두 개 2,500원.
이거 2개 2,500원. 두 개. 이것도 우리가 이 떡 광주 시내 가도 없어요.
아, 그러면 이것도
우리 집만 있어요.
오, 이거 무슨 떡인데?
이건 저 샌드라 그래 그냥. 검정.
샌드.
샌드?
응.
아, 떡인데 샌드.
세련됐네요.
<laughs> 아, 또 이렇게.
샌드를 모양으로 잘라줘.
아, 샌드위치 같이.
샌드위치 같다 해서.
아, 그러시구나. 아,
<laughs>
우리가 개발해서 만든.
어머니 센스 있으시네. 2,500원.
이건 무지개떡 서비스.
무지개떡. 아, 서비스.
아, 또 두.
그러면은 저희가 계산을 전국 어디 시장에서나 쓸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
10,000원인데. 예. 온누리 상품권.
야, 온누리 상품권으로 이렇게 계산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인절미도 맛있어.
아, 네, 인정님.
인절미 튀겨야.
예, 예, 그럼 하나 드릴게요.
서비스로 주신다고? 아이고.
이야, 이 인심.
고생하신다고 이제 맛보라고 드린 거예요, 두 개는. 그리고 이제 이거 10,000원어치고.
오늘 저녁 이걸로 먹어도 되겠네요, 어머니.
예, 이놈 그래도 많이 먹어야지.
예. <laughs> 아, 잘 먹을게요, 어머니.
감사드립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오.
많이 파세요. 네. 응?
아니, 오빠.
<laughs> 야.
전통시장에 무슨 무인 판매기가 있어요.
오, 이거 뭐 파는 거지? 짱어야, 짱어. 짱어, 남자의 힘 짱어.
아,
아, 진짜 생물장어, 민물장어.
생물장어네.
아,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거구나.
1번 열기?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뭐 도와드릴까요?
예. 예.
네.
시장에 이런 무인 판매기가 있네요.
아, 네.
예.
저희 사람 있을 때는 무료로 초발해드리고 있고요.
네. 네.
저희가 9시가 되면 퇴근해서 이제 무인으로 운영되는 시스템입니다.
아, 그럼 퇴근하시고 이게 무인으로 이제 바뀌시는 거네요.
예, 예,
아, 그렇게 하시는구나. 사면은 안에서 이제 먹을 수 있게 구워주는 거네요.
네.
아, 한번 보여주세요.
아, 굽는 거 바로 가실까요?
너무 궁금합니다. 네.
네.
<laughs> Let's go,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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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Let's go!
와, 진짜 여기에서 이렇게 구워주시네요.
노릇노릇 아주 맛이 기깔납니다.
야, 진짜 맛있겠네요. 아, 그래 이렇게 구워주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노릇노릇.
아, 여기서 이제 바로 구워야지 맛이 더 쫄깃쫄깃 맛있어요.
아,
하나 맛 보시겠습니까?
저를, 아이, 감사합니다.
아.
예. 맛있어.
아, 조심히
우와.
뜨거우니까 조심히.
장어의 비린내가 안 나네요.
네.
그 흙내라 그러죠? 잡내가 하나도 안 나네요. 예.
아, 저희는 해양수산부 세 가지 인증을 받은 아주 특별한 장어고, 그 호텔로도 이제 납품되는 아주 특별한 장어이기 때문에 맛이 아주 특별합니다.
근데 어딜 그렇게 보고 읽으세요? 어디에서?
아이고, 인증을 보고 계셨구나.
아, 정말 해양수산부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인증되었으니까 믿고 먹을만 하겠어요.
아,
저희가 장어가게에 입점한 지 한 달 됐거든요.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소정아, 이렇게 여름에 입맛이 없을 때 양푼에다가 탁 나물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탁 비벼 먹잖아.
네.
비빔밥.
네.
아, 그때 가장 중요한
고추장?
고추장 당연히 필요한데
나물?
참기름. 아, 참기름.
참기름.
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기름 보러 오셨어요?
예.
기름들이 많네요.
예, 이거는 국산 참기름,
네.
오.
들기름, 들깨기름.
들기름.
들깨 기름.
네. 들깨기름은 이렇게 더 약하게 짰어요.
네.
아, 예.
참기름 고소하게 짜고.
들깨 기름은 나물에 넣으면 맛있고, 참기름은 또 간장에다 밥 비벼 먹을 때 너무 맛있고.
예, 예.
<laughs> 그러죠.
직접 하시는 거예요?
예, 오늘 다 짠 거예요.
아, 오늘 직접 내신 거구나.
예.
야.
딱 집 가서 밥에 쫙 비벼가지고 먹고 싶어요.
아, 이거 바로 이걸 그냥 밥 두 공기짜리거든요.
맛있어요. 이렇게 잘 흔들어 갖고 드시면 더 맛있어요.
예. 양을 얼마나 넣어야 돼요?
예? 한 숟가락씩.
한 숟가락씩.
예.
예.
볼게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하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아, 고스타 퀴즈?
네. 한번 해봅시다. 뭐요?
아,
고스타 퀴즈 go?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
고 아니 X만 하면 될 거 아니야.
네. <laughs> Go 아니면 스톱이제.
예. 예.
시장에 자주 오세요?
자주 오죠.
여기? 이 시장에?
예, 여기 예, 이 시장에.
네.
무거운 거 살 때는 차로 오고 오늘 운동 삼아서 사방사방 걸어 내려왔죠.
예. 아, 예. 어머니, 저희가 문제를 맞히시면은,
예. 예.
온누리 상품권을 드립니다.
음, 음,
네.
저희가 이게 고스트 퀴즈인데요.
음, 음,
1단계부터 2단계가 있습니다. 1단계를 맞추시면 온누리 상품권 1만 원을 드리고요.
음.
2단계까지 맞추신다 그러면 온누리 상품권 3만 원을 드립니다.
오, 우와.
야.
네.
<laughs> 예.
go냐 스톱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문제로구만.
문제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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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고고, 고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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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go
맞춰봐야지.
스탑
<laughs>
stop.
퀴즈. 어머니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농산물을 하나 골라주시죠.
난 파프리카.
이것은 광산구의 심벌 마크입니다. 청색은 황룡강과 영산강, 주황색은 태양을 의미하는데요. 그렇다면 녹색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녹색?
네.
이 녹색이.
산.
1번 무등산, 2번 어등산, 3번 금당산.
무등산. 여기 가까우니까 어등산 아닐까?
다시 1번 무등산, 2번 어등산.
2번 어등산.
가까운 게 어등산 아닐까?
바로 어등산으로.
문제도 다 안 들으시고.
어허. 네.
2번 어등산 정답이 맞나요?
네. 산이나?
정답!
정답입니다. 아, 예.
아, 맞습니다.
야, 여기서 go냐 스톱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아, 진짜.
문제로다.
Go를 하실 건가요? 스톱을 하실 건가요?
어, 2단계 한번 가봅시다.
2단계로 고!
고.
고! 아, 좋습니다.
오.
고. 2단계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머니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수산물을 골라주세요.
아, 나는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네. 월곡시장이 위치한 광주 광산구에선 다양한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 네.
다음 중 광산구에서 열리는 축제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네.
1번 고려인 마을 문화체험 한마당, 2번 광산 뮤직온 페스티벌, 3번 동화나라 버베나 축제.
3번.
왜죠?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아, 뭐 그러면 네.
오.
고려인이나 그 두 번째는 들어본 것 같은데, 아, 3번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아, 정말요?
3번 정답이 맞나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같이 외쳐주셔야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정답!
정답!
와와와와와.
와,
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맞습니다, 어머니.
아, 네.
정말 이 고려의 마을은 유명하잖아요. 월곡동에 위치한. 네, 맞아요.
예, 바로 여기 있어요.
그니까요.
응.
그리고 이 광산 뮤직온 페스티벌은 참여해 보셨어요?
야, 차는 번은 안 해봤는데 우리 애들 서도들만 가봤지.
아, 진짜요?
애들만 가지.
아, 맞습니다. 이 동화나라 버베나 축제는 장성군 동화면에 있는 램프공원에서 열리는 축제라고 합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쉽게 쑥 온누리 상품권을.
아, 이거 주시는 거예요? 어, 두 번 맞췄다고? 우와.
정답을 맞히셨기 때문에 온누리 상품권 전국 어디에서나 쓸 수 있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로또 받았네.
전국 어디에서 쓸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을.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갖고 시장에서 맛있는 거 사갖고 와야지.
아, 어떤 거 사가실 거예요, 어머니?
우리 친구네 집이니까 젓갈도 사고, 김치도 사고, 고등어도 사고.
예. 너무 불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충분해.
<laughs> 아, 충분해요. 아, 네.
충분해.
아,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고스톱 퀴즈.
고스톱 퀴즈? Yes!
Go! Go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이들 위해서 고스톱 퀴즈.
네.
어떠세요?
네.
아, 좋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시장에 오셨네요.
네.
자주 오세요?
아니요, 처음 와요.
아, 처음 오신 거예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구경시켜 주려고. 네.
시원하고.
네.
아, 아이들과 오기 딱 좋은 시장이네요. 바로 가볼까요?
네.
1단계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농산물을 뽑아주세요. 어떤 거 뽑을까?
어떤 거 뽑을 거야?
어? 가지를 뽑은 것 같은데.
네.
네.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전통시장엔 이것이 참 많죠. 맛이나 재미, 심심풀이로 먹는 음식의 순 우리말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지읒, 지읒, 비읍, 리을입니다.
힌트를 좀 드릴까요?
주전부리.
주전부리.
아, 주전부리.
아, 지읒, 지읒, 비읍, 리을.
아, 주전부리.
아, 아이가 기운이 왔나 봐요.
벌써 박수를 <laughs> 아, 네. 기운이 왔.
기운이 왔나 봐요. 이것은 맞았다.
네. 네.
아, 기운이 왔습니다.
주전부리 정답이 맞습니까?
아, 맞습니다.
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야, <laughs> 우리 아이가 아는 것 같아요.
아, 좋아.
아, 좋아? 그럼 go 스톱.
코에
뭐라고? Go라는데요?
아, 저도 들었어요, 방금.
<laughs> Go라는데요? <laughs> 오.
오! 네. 다음 중 월곡시장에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스마트 냉난방기, 2번 주차타워, 3번 둘 다. 정답은? 힌트 드릴까요? 네.
아, 딱 들어오시면은, 너무 시원하고, 예, 그리고 또, 네, 앞쪽에 들어오실 때, 예, 보면은 있었죠.
어머니. 저기 뒤에 다 있네요.
네. <laughs> 네.
둘 다.
아, 둘 다. 자, 정답은 3번 둘 다를 선택하셨어요.
3번.
자, 3번 둘 다.
네.
정답이 맞나요?
다 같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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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네. 와, 아이, 복돈이네요. <laughs> 야.
우리 시장 어느 곳에든 사용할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오. 자, 축하합니다.
그래서
야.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니, 몇 학년이신데 이렇게 월곡시장을 또 즐겨주시는 거예요?
중학교 3학년이요.
<gasps> 와, 오늘은 왜 월곡시장에 오셨어요?
오.
그냥 의미 없이 왔어요, 그냥.
<laughs> 그냥 의미 없이 왔어요. 고냐 스톱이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자, 1단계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시는 농산물을 하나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양파요.
양파요. 느낌이 딱 오셨나요?
이유는 없어요.
아, 이유는 없다.
이유는
아, 그냥 가는 대로. 네. 월곡시장엔 촌딱튀김, 떡, 족발, 전 등 다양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월곡시장에서 맛볼 수 있는 먹거리인데요. 무엇일까요?
자, 그림 퀴즈입니다. 자, 무엇인지 맞히시면 돼요.
오, 꺼내기!
꽈배기요?
꺼내기요.
꽈배기. 꽈배기 정답이 맞습니까? 아, 정답!
정답입니다.
꽈배기 정답입니다.
아.
야.
자, go냐 스톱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스톱이요.
스톱!
스톱! 아, 스톱을 하셨네.
오.
아, 뭔가 2단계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 2단계 문제가 어려울 것 같아서.
두 분이서 이렇게 시장 자주 오세요?
언니 동생이에요. 언니 동생이에요.
네, 자주.
아, 친언니 친동생.
아니, 친언니는 아니지만
아니, 옆집.
옆집. <laughs>
친한 언니.
친언니처럼.
친언니보다 더 가까운 언니.
친언니보다 더 가까운 언니. 아, 그러시구나.
아.
항상 이렇게 장을 같이 보러 오세요?
예.
예.
저희 월곡시장 어떠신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그래서 일부러 지금 저희는 송정리에서 여기까지 와요.
아,
아,
예.
그러시구나.
선운직에서 왔는데?
산원쪽에.
아, 일명 go냐 스톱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문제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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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야 돼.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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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퀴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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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1단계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좋아하시는 농산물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양파.
양파를 고르셨어요.
양파. 온누리 상품권 종이 상품은 권종마다 색깔이 다릅니다. 다음 온누리 상품권은 얼마짜리일까요? 1번 5,000원, 2번 10,000원권, 3번 30,000원권.
나는 10,000원이라고 생각.
10,000원권. 10,000원권.
아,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오,
많이 쓰니까요.
우리 이거 쓸 때 맨날 이거던데.
역시 그 온누리 상품권을 많이 사용하시군요.
우리 많이 써요. 예.
오.
항상 시장에 오시니까.
예.
예.
할인도 해주고 그래서 겸사겸사 지역도 살리고 우리 돈도 아끼고.
아, 그렇죠. 오늘의 상품을 구매하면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예.
그럼 정답은 2번
10,000원권.
1만 원.
10,000원권, 10,000원권.
네.
자,
이거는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정답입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와.
야, 역시 시장에 자주 오시니까.
예.
자, 그 다음에는 이제 2단계로 넘어갈 것이냐, 안 넘어갈 것이냐.
고.
고.
아, 다 듣지도 않고 그냥 코.
<laughs>
우리는 그냥 코.
무조건 고.
무조건 코.
이 언니가 광주에 살아주면 전역을 출신이거든요.
아. <laughs>
자, 2단계 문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하시는 수산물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예.
꽃게를 고르셨어요.
아, 꽃게. 월곡시장 인근엔 조선시대에 지은 이 정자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승문원 판교를 지낸 김원거가 벼슬에서 물러난 뒤 고향에 들어와 지은 것인데요. 광주광역시의 문화재 자료 제4호인 이 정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머, 모르겠는데.
히읗, 이응, 지읒입니다. 제가 힌트를 드려볼까요? 한번.
예.
월곡시장 바로 옆에는 어떤 천이 있죠?
아, 풍양천. 예, 풍양천.
풍영정천이 있습니다.
예, 풍양정.
네, 그러면 정답은?
풍영정이다.
풍양정.
풍영정.
정답은 그러면
풍양정.
풍영정.
풍영정.
영정. 아, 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오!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후!
전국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확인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랑. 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아니
야.
예.
회 껍질이 있어요?
아, 이게 참돔 유비키라고 해요. 그러니까 껍질을 이제 물로 살짝 익힌 겁니다.
아, 그래요?
살짝 익혔어요. 예.
아, 저 잘못 나온 줄 알고.
아, <laughs> 저희 집 대표 메뉴입니다.
<laughs> 네, 껍질이 있길래. 아, 그러시구나.
예, 예. 뱃살 쪽.
뱃살.
예, 하얀 거에 뱃살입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오.
야,
어떠세요?
처갓집에서 먹는 거 같다 맛있어.
<laughs>
와,
<laughs> 예.
아, 이런 맛을 많이 드시고. 예, 예. 저희 집 이제 사계절 나오는 이제 열무.
아, 열무.
네.
직접 사장님 이렇게 싸주시니까 <laughs> 보면 잘 먹네.
두꺼운 만큼 쫄깃함도 2배.
네.
아,
이게 좀 숙성을 해요. 바로 한 게 아니라 숙성을 좀 해서.
예. 바로 써신 게 아니라 숙성을 해놨다가.
네, 바로 한 게 아니라 좀 숙성을 시켜. 예. 저희 집 서비스 예, 서비스입니다.
아우, 서비스요?
네네.
야.
우와.
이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거는 고등어 조림, 김치 고등어 조림.
우와.
와, 밥도.
밥도둑이잖아요, 이거.
예.
네네.
두 그릇 뚝딱.
보통 여기다 식사를 하고 가십니다.
예. 와, 사장님이 말한 명성 그대로네. <laughs> 야.
<laughs>
아,
Good.
바로 이 맛. 어머님께서 몇 시간을 지져놓은 그 고등어조림. 야, 그 맛이네. 아, 너무 맛있다. 야, 오늘 어땠어?
아, 무엇보다 날이 더웠는데도 이렇게 시원하게 장을 볼 수 있으니까 저 너무 좋았어요.
아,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어떠셨어요?
약간 집 같다는 분위기. 아, 이렇게 안에 또 있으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장을 볼 수 있다는 거.
아, 그쵸. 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장을 볼 수 있는 월곡시장으로 오세요.
오세요!